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반갑습니다. 엠비씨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육사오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연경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 공무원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은 환경 문제의 심각성을 일깨우기 위해 제정된 지구의 날입니다.
네.
방금 전 여덟 시에 전국 소등 행사도 진행이 됐죠.
맞습니다. 우리나라 주요 조명을 십 분간 소등할 경우 이산화탄소 오십이 톤이 감축되는 효과가 난다고 하니까요. 가정에서도 불필요한 조명이 켜져 있진 않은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제천육십삼 회 로또 총 판매액 천팔십삼억 원, 일 등 당첨금 이백육십사억 원으로 일곱 분이 당첨돼 일 인당 삼십칠억 칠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 기금은 칠천사백오십억 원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황금 마이크가 간다. 오늘은 지구의 날을 맞아 천연기념물 보호 현장 찾아갑니다.
무분별한 개발로 멸종 위기에 처한 수많은 야생동물들. 강원도 양구엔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멸종 위기에 놓인 한 동물을 지키려는 노력이 한창인데요. 산양 사향 노루센터입니다.
네, 저희 산양 사향노루 센터는요, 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서 산양을 증식하고 보호하고 보존하는 어, 기능을 하는 센터입니다. 어, 전국에 있는 산양을 보호하고 구조 이런 활동을 하면서 생태계 다양성이나 기초적인 어, 먹이사슬에 도움이 되고자 어, 지원을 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호 중인 산양은 총 서른여섯 마리. 이 중 일부는 올여름 자연방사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데요. 성공적인 정착을 위해 건강도 꼼꼼히 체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일이 포획을 해서 이제 건강 체크나 이제 그런 확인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는 이제 육안상으로 일단 뭐 먹이 먹는 상태라던가 아니면 지금 이제 출산을 앞두고 있는 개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개체들의 이제 상태를 육안으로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작년에 이제 출산
센터에서의 보호가 끝나고 자연 속으로 돌아간 산양들은 지피에스와 무인 카메라를 활용한 모니터링을 통해서 지속적인 관리를 받습니다.
보호가 되고 있다는 산양을 보호하는 것이 생태계를 보존하고 보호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노력하고 힘쓰고 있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언제나 밝은 웃음을 전해주는 분입니다.
네, 홍윤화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홍윤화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미디 활동 아주 활발하게 하시면서 중간중간 또 나눔으로 행복을 전하고 계시죠.
아, 네. 아, 예. 제가 그 구세군 홍보대사로 예전에 활동을 했었는데요. 그때 저도 누군가에게 좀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구나라는 걸 느끼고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린이 구호단체를 아주 좀 소소하게 네, 후원하고 있습니다.
네, 어린이들을 후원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어, 우선 제가 어린이들을 참 좋아하기도 하고요. 예전에 제가 후원했던 한 아이가 저한테 편지를 써줬는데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어서 배가 아프지 않다라는 편지를 보고 좀 마음이 많이 울컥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좀 끝까지 후원을 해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고 지금까지 네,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유, 따뜻한 마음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삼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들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야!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제천육십사 회 로또 추첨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십팔 번.
자, 두 번째 숫자 알아보겠습니다. 행운의 두 번째 숫자 육 번.
자, 이어지는 세 번째 행운의 번호는 자, 몇 번일까요? 삼십오 번.
자, 다양한 숫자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 행운의 숫자는요, 삼 번이고요.
자, 이제 다섯 번째 볼입니다. 구 번.
자, 여섯 번째 숫자는 몇 번일까요? 이십이 번.
이 등 보너스 볼 추첨하겠습니다. 십사 번.
제천육십사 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십팔 번, 육 번, 삼십오 번, 삼 번, 구 번, 이십이 번이고요. 이 등 보너스볼 당첨 번호는 십사 번이네요.
지금까지 홍윤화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